여러분, 새해 떡국만 먹으면 운이 자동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셨나요? 그렇게 믿고 계신다면 2026년 돈이 붙는 기회 자체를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2026 돈복 받습니다. 한 줄 남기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사는데도 돈이 항상 빠듯하다고 느끼지 않으십니까? 분명 큰 돈을 쓴 기억은 없는데 통장은 늘 비어있고 모처럼 돈이 들어오면 꼭 병원비나 집안일로 다시 빠져나갑니다. 이런 일이 몇 년째 반복되고 있다면 그것은 능력 부족이 아니라 돈의 흐름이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재테크나 부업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돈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살펴야 할 것이 있다고 봅니다. 바로 지난 한 해 동안 쌓인 손해의 기억, 돈에 대한 불안, 실패 경험에서 생긴 위축된 기운입니다. 이 묵은 기운이 정리되지 않으면 새해에 벌어들인 돈도 잠시 머물다 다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해가 바뀌어도 금전운은 좀처럼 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돈 버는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돈이 들어와도 빠져나가지 않게 만드는 준비법, 그 중에서도 연말 며칠 사이에 누구나 할 수 있는 음식 풍수를 알려드립니다. 비싼 물건도 복잡한 의식도 필요 없습니다. 연말에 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하느냐만 바로잡아도 묵은 손해의 흐름을 끊고 새해 재물운이 머무를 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부터 장사 잘 되던 집, 돈이 끊기지 않던 집에서 반드시 지켜오던 생활 풍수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음식은 지난 손실을 정리하고 새 돈길을 열고 들어온 재물을 단단히 붙잡는 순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2026년 금전 흐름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남 얘기처럼 들리지 않으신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오늘 이야기한 금전 흐름을 여는 첫 단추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2026년 돈복 받습니다 라고 한 줄만 남겨보십시오. 말로 내뱉는 순간 마음이 먼저 준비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돈이 들어오는 집과 그렇지 않은 집의 차이가 어디서 갈린다고 생각하십니까? 풍수에서는 그것을 단순히 집 구조나 방향 때문이라고만 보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그 집에 사는 사람의 기운 상태, 그 중에서도 몸과 마음의 흐름입니다. 돈이라는 것은 가만히 서 있는 물이 아닙니다. 사람의 기운을 타고 들어왔다가 머물 곳이 없으면 다시 빠져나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재물은 깨끗한 곳에 머문다라는 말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깨끗함은 단순히 청소가 아니라 묵은 기운이 정리된 상태를 뜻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는 크고 작은 손해를 겪습니다. 돈을 잃기도 하고 잘못된 선택으로 후회하기도 하고 사람에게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이런 경험들은 시간이 지나면 잊히는 것 같지만 풍수적으로는 몸과 생활 속에 그대로 남아 돈의 통로를 좁히는 찌꺼기가 됩니다. 그래서 새해에 돈이 들어와도 이상하게 오래 머물지 못하고 잠깐 스쳐가듯 지나가 버리는 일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머물 자리의 기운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비움의 원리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재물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묵은 흐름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채우려고 하면 새로 들어온 돈은 이전의 손실과 불안 속으로 흡수되어 버립니다. 이 비움의 과정을 가장 빠르고 직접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음식입니다. 음식은 하루에도 몇 번씩 내 몸 안으로 들어와 혈액이 되고 에너지가 되어 내 선택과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연말과 연초에 무엇을 먹느냐를 돈의 흐름을 정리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으로 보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음식들은 미신이 아닙니다. 돈이 새는 흐름을 정리하고 2026년에 들어올 재물운이 머물 수 있는 바탕을 만드는 아주 오래된 생활 풍수의 지혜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돈이 안 모이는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재물이 머물 자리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새해 돈을 벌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지난 한 해 동안 쌓인 손해의 흐름과 불안의 기운을 비워내는 것입니다. 이 단계를 건너뛰면 2026년에 들어올 돈도 잠시 머물다 다시 빠져나갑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넘어가는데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연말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돈의 흐름이 갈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왜 풍수에서는 유독 연말에 먹는 음식을 중요하게 볼까요? 그 이유는 연말이라는 시기가 단순한 날짜의 끝이 아니라 한 해 동안 형성된 돈의 흐름이 정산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풍수에서 재물운은 통장 숫자가 아니라 흐름으로 봅니다. 들어오는 돈, 나가는 돈, 머무는 돈의 방향이 균형을 이뤄야 안정이 생깁니다. 그런데 연말이 되면 이 흐름이 한번 크게 정리됩니다. 마치 장부를 닫기 전에 결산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몸과 마음이 무겁고 탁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새로운 돈길이 열리려다 말고 예전의 손실과 불안으로 다시 끌려 내려갑니다. 그래서 연초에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하고 돈이 들어와도 써야 할 일이 먼저 생기는 현상이 반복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시기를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연말을 먹는 것으로 정리하는 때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은 생각보다 훨씬 직접적으로 기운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음식은 몸 안으로 들어와 피가 되고 에너지가 됩니다. 이 에너지가 다시 판단력이 되고 판단이 선택이 되고 선택이 돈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연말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는 새해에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를 미리 방향 잡는 행위가 됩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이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젊을 때는 기운이 강해서 어느 정도의 무리는 버텨낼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의 기운과 생활의 흐름이 그대로 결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연말에 몸을 차갑게 하고 기운을 흩뜨리면 새해에는 돈도 마음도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연말 음식의 기준을 분명히 나눕니다. 비워야 할 음식, 끊어야 할 음식, 채워야 할 음식입니다. 이 순서가 뒤바뀌면 효과가 나지 않고 제대로 지키면 큰 변화는 아니어도 돈이 새지 않고 버틸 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연말 며칠 동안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복잡하지 않지만 지켜본 사람과 흘려보낸 사람의 2026년 금전 흐름은 분명히 다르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비워지지 않은 그릇에는 새로운 돈이 오래 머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비법 음식은 바로 연말에 먹는 따뜻한 뿌리채소국입니다. 풍수에서 재물운의 기본은 뿌리입니다. 뿌리가 흔들리면 위에 쌓은 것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게 뿌리를 계속 소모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반복되는 돈 걱정, 잘못된 판단에 대한 후회가 모두 재물의 뿌리를 갉아먹는 요소들입니다. 이렇게 약해진 상태에서 새해를 맞이하면 어떻게 될까요? 돈이 들어와도 마음이 먼저 불안해지고 불안한 마음은 다시 성급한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 연말에는 반드시 기운을 아래로 내려주고 뿌리를 정리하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가장 잘하는 것이 바로 무, 우엉, 연근 같은 뿌리 채소로 만든 따뜻한 국입니다. 이 채소들은 모두 땅속 깊이 자라며 풍수에서는 이런 성질을 흔들린 재물운을 다시 붙잡는 상징으로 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12월 마지막 주 중 하루를 정해서 무국, 우엉국 또는 연근국 중 하나를 선택해 끓이시면 됩니다.
재료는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국물은 맑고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이 음식의 목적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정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을 끓이는 동안에는 TV를 끄고 가능하다면 조용한 상태에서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올해 나를 힘들게 했던 돈 걱정은 여기서 내려놓습니다. 손해로 이어졌던 선택과 미련은 이제 정리합니다. 이 마음 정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이것을 기운의 방향을 바꾸는 준비 단계로 봅니다. 드실 때는 순서가 있습니다. 밥보다 먼저 국물부터 천천히 드십시오. 뜨거운 국물이 몸 안으로 들어가면서 위로 몰려있던 기운을 아래로 가라앉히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급하게 먹지 말고 숨을 고르며 한 숟가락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국은 반드시 따뜻한 상태로 드셔야 합니다. 식어있는 국, 냉장고에서 꺼내 데우지 않은 국은 비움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연말에는 무엇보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재물운의 기본 조건이 됩니다. 이 음식을 연말에 단 하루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이틀 연속이면 더 좋지만 억지로 횟수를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한 해의 흐름을 여기서 마무리하겠다는 분명한 태도입니다. 이 첫 번째 단계를 제대로 해두면 2026년에 들어오는 돈이 불안과 손실을 메우는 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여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비움이 되어야 비로소 다음 단계가 작동합니다. 이제 기운을 아래로 내리고 재물의 뿌리를 한번 정리했으니 다음 단계에서는 그동안 반복되던 손해의 고리를 확실하게 끊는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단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돈 문제는 모습만 바뀐 채 계속 반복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지점입니다. 앞 단계에서 비움으로 재물의 바닥을 정리했다면 지금부터는 반복되던 손해의 고리를 끊고 들어올 돈을 단단히 붙잡는 단계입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되느냐에 따라 2026년 금전운의 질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 비법 음식은 반복되는 손실을 끊는 대파를 사용한 따뜻한 요리입니다. 돈 문제는 형태만 바뀔 뿐 비슷한 지점에서 계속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벌면 나가고 모이면 깨지고 기대하면 어긋나는 흐름이 이어진다면 풍수적으로는 끊어야 할 연결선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자르는 기운입니다. 그 역할을 음식으로 가장 상징적으로 해주는 재료가 의외로 가까이에 있는 대파입니다. 파는 풍수에서 막힌 기운을 가르고 탁한 흐름을 끊어내는 재료로 봅니다. 특히 길고 곧은 형태는 흐름을 바로 세우는 상징을 가집니다.
연말이나 새해 직전 하루 대파를 넉넉히 사용한 파국, 파볶음 혹은 파를 넣은 국물을 준비하십시오. 이때 가장 중요한 순간은 파를 써는 시간입니다. 칼로 파를 자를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제 반복되던 손해의 흐름을 끊습니다. 나를 괴롭히던 돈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이 행위는 단순한 요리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몸을 움직여 의도를 실은 행동을 말보다 훨씬 강한 정리 방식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반드시 직접 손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파 요리는 반드시 뜨겁게 드셔야 합니다. 파의 따뜻한 성질이 막혀있던 기운을 풀고 굳어있던 흐름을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기름은 소량만 사용하십시오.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약간 더하면 풍수적으로는 재물의 통로를 부드럽게 여는 상징이 됩니다. 세 번째 비법 음식은 들어온 돈을 붙잡는 되직한 호박 또는 단호박 요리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비우고 끊었다면 반드시 채워야 합니다. 채움이 없으면 정리된 흐름이 공허해지고 오히려 불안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 재물을 채우는 음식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따뜻해야 하고 색이 밝아 중심을 잡아주어야 하며 무엇보다 묽지 않고 힘이 있어야 합니다. 이 조건을 가장 잘 만족시키는 음식이 되직하게 조리한 호박이나 단호박 요리입니다. 호박은 예부터 저장과 축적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고 노란색 기운은 들어온 재물이 흩어지지 않게 붙잡는 의미를 가집니다. 중요한 것은 농도입니다. 국처럼 흐르는 상태가 아니라 숟가락으로 떴을 때 형태가 유지되는 정도가 좋습니다. 이 찰기와 무게감이 재물을 붙잡는 힘의 상징이 됩니다. 드실 때는 이렇게 마음을 정리해 보십시오. 들어온 돈이 머물 자리를 찾습니다. 작은 수입이 쌓여 큰 기반이 됩니다. 시간은 12월 31일 저녁이나 1월 1일 아침이 가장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라면 더 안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지지만 혼자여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급하지 않게 따뜻하게 천천히 드시는 것입니다. 2단계까지 마치면 비움, 끊음, 채움의 흐름이 완성됩니다. 이 순서를 지킨 분들은 2026년에 돈이 들어오는 방식 자체가 이전과 다르게 흘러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절대 피해야 할 연말 음식을 짚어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십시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앞에서 비우고 끊고 채우는 과정을 모두 실천하셨더라도 지금부터 말씀드릴 금기를 지키지 않으면 그동안 준비한 재물의 흐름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복이 들어올 문을 스스로 다시 닫는 행동이라고 봅니다.
첫 번째 금기는 바로 연말에 과하게 먹고 욕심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연말이 되면 누구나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모임이 잦아지고 술자리가 늘어나며 음식도 평소보다 과하게 먹게 됩니다. 하지만 풍수에서 연말은 욕심을 채우는 시기가 아니라 한 해의 흐름을 정리하고 다지는 시기입니다. 이때 과식하거나 술을 과하게 마시면 몸의 기운이 먼저 흐트러지고 그 여파가 그대로 재물운에 전달됩니다. 특히 연말에 기분에 따라 소비하거나 오래 고생했으니 이 정도는 괜찮다는 마음으로 지출을 늘리는 행동은 새해 재물운의 출발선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풍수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이 바로 욕심이 앞서는 상태입니다. 욕심이 커질수록 돈은 오히려 멀어지고 지켜야 할 것보다 잃는 것이 많아집니다. 연말에는 많이 먹는 것보다 적당히 먹고 일찍 쉬고 몸의 리듬을 지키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금기는 연말과 새해 초에 차가운 음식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연말은 풍수적으로 수렴의 시기입니다. 흩어진 기운이 안으로 모이고 한 해 동안의 결과가 몸속에 저장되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원칙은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말의 습관처럼 아이스크림, 냉면, 차가운 음료, 냉장 과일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행동은 풍수적으로 들어오려는 재물의 기운을 밖으로 밀어내는 상징이 됩니다. 특히 새해 초입에 몸이 차가워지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충동적인 소비나 성급한 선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돈은 안정된 기운을 좋아합니다. 몸이 차갑고 마음이 조급하면 재물은 잠시 스쳐갈 뿐 머물지 않습니다. 연말과 새해 첫 주만큼은 따뜻한 밥, 따뜻한 국, 따뜻한 차를 기본으로 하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재물운의 기본 바닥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 금기는 묽고 힘없는 음식으로 끼니를 대충 넘기는 것입니다. 연말이 되면 입맛이 없다는 이유로 묽은 죽이나 음료로 끼니를 대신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풍수적으로 이 시기의 묽음은 힘 빠진 흐름을 상징합니다. 새해는 한 해의 출발점입니다. 이때 먹는 음식은 그 해의 생활 리듬과 돈의 밀도를 함께 결정합니다. 묽고 흐물흐물한 음식은 들어온 재물이 모이지 못하고 흩어지는 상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몸이 아파 어쩔 수 없는 경우는 예외입니다. 그러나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이 시기만큼은 씹는 힘이 있는 밥, 알갱이가 살아있는 음식, 속을 든든하게 잡아주는 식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는 씹는 행위를 재물을 붙잡는 힘으로 봅니다. 씹지 않는 식사는 재물을 붙잡을 힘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금기만 피하셔도 앞에서 준비한 재물의 그릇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며 2026년을 맞이하는 마음가짐을 함께 다져보겠습니다. 2026년 재물운을 준비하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연말에 비우고 끊고 채우는 이 세 단계를 순서대로 지키는 것이 전부입니다. 먼저 따뜻한 뿌리채소국으로 지난 한 해 동안 쌓인 불안과 손해의 흐름을 내려놓았습니다. 그 다음 대파를 활용한 따뜻한 음식으로 반복되던 돈 문제의 연결고리를 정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되직한 호박이나 단호박 음식으로 들어올 재물이 머물 자리를 단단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세 가지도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연말에 과하게 먹고 욕심을 앞세우지 말 것, 차가운 음식으로 몸의 기운을 식히지 말 것, 묽고 힘없는 음식으로 끼니를 대충 넘기지 말 것. 이것만 지켜도 재물운의 바닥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풍수는 미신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반복된 삶의 패턴에서 나온 생활의 지혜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 연말 며칠의 선택이 한 해의 돈 흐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지만 실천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2026년은 분명히 다르게 흘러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주는 첫 번째 약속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2026년 재물운 받아갑니다. 이 한 줄만 남겨주십시오. 댓글 하나하나를 읽으며 여러분의 2026년에 돈 걱정이 줄어들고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절기마다, 중요한 시기마다 여러분의 재물운과 생활운을 지키는 실천 가능한 풍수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안정과 여유 그리고 꾸준한 돈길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